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십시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이 험난한 세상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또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어지도록 이 시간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하나 되게 하시며 부족한 사람의 죄와 허물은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주님의 영광만이 오롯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는 함께 평화를 이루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사자성어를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여러 개가 있지만 제 오늘 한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노승발검이라고 하는 사자성어입니다. 파리 때문에 화가 나서 칼을 뽑는다라고 하는 말이 되겠지요. 이 노승발검과 같은 의미로 견문발검이라고 하는 사자성어도 있습니다. 위략에 나오는 말인데요. 조조에게 인정을 받아서 재정을 담당하는 관리의, 관리를 지냈던 왕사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왕사라고 하는 분이 노년에 성질이 고약해가지고는요, 아주 고집불통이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소한 일에도 화를 쉽게 내는 탓에 가혹한 관리다라고 하는 별명이 붙었답니다. 한 번은 성미가 급한 가운데 글을 쓰고 있는데 파리가 붓에, 아니, 붓에 붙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쫓아냈는데 그래도 파리가 자꾸 붓에 붙으니까 이 붓을 던져버리고는요, 그걸 밟아서 망가뜨렸습니다. 예, 여기서 견문발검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걸 왜 좋아할까요? 제가 성질이 급하거든요. 예, 어릴 때는 예, 웬만하면 주먹이 먼저 나가는 사람이어가지고 제가 이 노승발검, 견문발검 이것을 이제 늘 마음에 새기면서 예, 인내하는 법을 배웠더랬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한 여인이 예수님의 가시는 길을 막았었습니다. 예수님, 저희 집에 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래, 그러면 너희 집에 가자 라고 하시면서 집으로 들어오셨어요. 이 여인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렇게 집에 찾아오신 예수님께 정성을 다해서 예, 대접을 하고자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여동생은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조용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냥 예상 처음에 잠시 그러겠거니 싶었는데 자기가 열심히 바삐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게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죠. 아니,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내 동생은 왜 저러고 있지? 그리고 왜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실까? 그리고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데, 예수님, 제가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는데 어떻게 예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지요? 제 여동생에게 말씀하셔서 저를 돕게 좀 해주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는데요. 유대인, 예, 유대인 신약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그대로 읽겠습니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에 초조하며 염려하고 있구나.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다. 미르얌, 우리는 마리아라고 되어 있죠. 예, 미르얌은 옳은 것을 선택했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께서 참 매정하다 이렇게 여겨지십니까? 마르다는 어쩌면 예수님께 칭찬과 격려, 위로를 기대했을지도 모릅니다. 최소한 그래 마르다야, 네가 참 수고가 많구나. 그래 여러 가지 일로 참 힘들지. 이 말을 들을 것을 기대했는데요. 예, 소문과 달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 어쩌면 어, 이때 마르다는 되게 서운했을 수도 있을 텐데 또 우리가 이 성경으로 보는 한계가 있, 있어서 그렇지 아마 모르긴 해도 온유한 성품의 예수님께서는 다정한 눈빛으로 마르다에게 말을 하셨을 겁니다. 예, 설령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어쩌면 마르다 입장에서는 상당히 서운할 수도 있었겠지요. 예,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칭찬하거나 위로하거나 격려하지 않으시고요. 오히려 문자적으로 보게 되면 조금은 책망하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예, 예수님께서 봐라 마르다를 책망했으니 나도 책망하련다, 이게 아니라 모르긴 해도 예수님의 눈빛이나 예수님의 그 마음은 아주 다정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분명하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다 말씀하시고 미르얌은, 마리아는 옳은 것을 선택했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가 선택한 옳은 일이 무엇일까요? 마리아가 빼앗기지 않는 옳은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앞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 이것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걸 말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 예수님께서 지금 하기를 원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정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인 것이죠. 그렇다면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습니까? 어떻습니까? 마리아, 마르다도 예수님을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많은 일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성경에 보게 되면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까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다익선이라 말들 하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은 말 그대로 예수님만을 위해서 하면 됩니다. 많고 적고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면 충분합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해서 일을 하다가 오히려 자기 욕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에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정작 예수님께 화를 내면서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말씀을 가로막고 방해해버리는 거지요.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답시고 예수님을 위한 일에 걸림돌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겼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사십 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해져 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근이었습니다. 여기 마음이 분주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헬라어로 보게 되면 페리스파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페리스파오라고 하는 단어는 검을, 옆에서 검을 빼다, 옆에서 검을 휘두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마음이 분주하고 산만한 상태가 옆에서 칼을 휘두르는 것과 같은 그만큼 위험한 상황이라는 것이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노승 발금과 같은 마음 상태입니다. 마음이 분주하고 산만해서 작은 일을 하되 칼로 휘두르는 상황, 이 얼마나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없던 일까지 생기면서 여러 모양으로 근심할 수밖에 없는 지경입니다. 이런 마르다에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하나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죠? 오직 하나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바울이 권면하는데요. 염려는 무조건 하지 말아야 할까요? 염려하다라는 단어가 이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절에 이처럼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여기 염려라는 단어가 보입니까? 안 보이시죠? 그런데 헬라어로 보게 되면 염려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똑같이 사용되었습니다. 여기 어떤 단어가 염려하다라는 단어에 해당할까요? 진실이 생각하다. 진실이 생각하다는 단어나 염려하다는 단어나 똑같은 단어를 헬라어로는 쓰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진실이 생각하는 것이 되기도 하고 염려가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면 진실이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을 놓쳐버리고 나를 위해서 일하는 순간 그것은 한낱 염려에 불과해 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일, 교회 봉사, 직장일, 개인의 사사로운 일까지 모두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분주해지던 마음도 자 조용히 가라앉게 되고요. 온갖 염려와 근심과 함께 밀려오는 이 감정들이 잦아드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는 당연히 이렇게 행동하고 저렇게 반응해야 할 것 같은데 상대방은 나의 기대와 생각과 전혀 다르게 행동하기도 하죠. 이럴 때 우리는 너무 쉽게 내 생각, 내 기준으로 온갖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고 맙니다. 그럴 수도 있지 뭐. 내 생각이 항상 옳은 건 아니야. 내가 모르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을 거야. 이처럼 생각하면서 나 자신과 주어진 상황을 분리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좀처럼 이런 여유, 넉넉한 마음을 가지기가 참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 라고 하는 생각을 늘 붙들 필요가 있습니다.
한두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지하철에서 두 아이와 함께 이 앞, 그 아빠가 아빠처럼 보이는 분이 이제 지하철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가 지하철에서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너무 시끄럽게 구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빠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 것이죠. 주변 사람들이 참다 참다 못하여서 한두 사람이 얼굴을 찌푸리고 씩씩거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때 한 사람이 매섭게 쏘아붙입니다. 여기가 당신네 안방인가요? 아이들이 적당히 떠들어야지. 어떻게 이렇게 떠드는데 한마디도 안 하시고 손도 쓰지 않으세요? 라면서 따지고 물었습니다. 그제서야 멍하게 있던 아이들의 아빠가 정신을 차리면서 대꾸를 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이 아이들의 엄마를 장례를 치르고 와가지고는 예, 제가 아이들을 생각을 못했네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불만을 토로하던 사람을 향해서 응원의 눈길을 보냈던 그 많은 사람들이요, 이제 그 시선이 순식간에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그래, 저렇게 힘든 일을 겪었다면 우리가 이 정도도 못 참겠는가, 이런 동정과 공감의 시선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람은 저마다의 형편과 상황이 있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모두를 제대로 이해하거나 또 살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여유도 능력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의 한계를 잘 알고요, 오직 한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상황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우리를 지치게 할 때에, 그때 우리는 오직 한 가지 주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주님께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주님의 마음은 어떠신지 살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렇게 구하게 될 때 우리는 참으로 주님과 함께 그 모든 상황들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기도하기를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어려움들이 있을 때, 복잡한 상황이 있을 때, 지금 나 감정을 추스르기에는 너무나도 화가 나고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분별이 되지 않을 때, 그때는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주님, 지금 제 앞에 놓인 상황을 저는 제대로 분별할 수 없습니다. 저는 다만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고 싶습니다. 저는 다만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 저는 다만 주님만 바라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없지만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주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바울이요, 빌립보 교회에 권하는 말이 바로 이 기도와 같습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을 가지면요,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에서 하고 있는 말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을 가지면 동역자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 절에서 바울이 하고 있는 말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을 가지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 절에서 바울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을 가지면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 절에서 바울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을 가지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육 절의 내용입니다. 이처럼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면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샬롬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있기를 축복합니다. 너무나도 요즘 세상은 힘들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분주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갈리어지고 우리의 마음에 참 평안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이 왜 나누어지고 갈려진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오직 한 가지를 놓치기 때문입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사실을 놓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이 오직 한 가지만 붙들고 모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평화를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데 주님께서 그냥 계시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주님께서 못 본 채 하시겠느냐고요. 주님이 책임을 지십니다. 주님께서 친히 모든 일을 이루십니다. 주님께서 모든 상황을 제대로 분별할 수 있는 이해력을 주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지켜주십니다. 그 결과 우리는 바울과 같이 고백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생각으로 모든 상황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샬롬 평강이 나를 사로잡을 때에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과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입은 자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도다. 우리가 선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제는 우리 교회에서 신북읍 주민 윷놀이 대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을 다 준비하지는 못하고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어제 신북읍 주민 윷놀이 대회에 참여를 했는데요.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교회인가라고 이렇게 살펴보니까 아, 그래요. 우리 교회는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교회라는 것이 어제 제가 확인이 됐습니다. 우리 안수 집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바깥 일을 다 도맡아서 하시고 또 우리 여전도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식당 봉사를 하시는데 모두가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한다는 이 기쁨, 이 즐거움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데 얼마나 보기가 좋았는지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오직 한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니까 하나님께서 날씨도 복을 내려주셔가지고 역시 교회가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눈이 오다가도 그치고 이렇게 햇살이 비치네요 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정말 어제는 따뜻한 봄날과도 같았습니다. 그 햇살이 얼마나 따뜻한지 오직 한 가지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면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평안으로 하나님의 샬롬으로 역사하시는구나 경험하는 어제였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런 풍성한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도 있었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행사를 끝마치고 저녁에 우리 최영희 집사님 이제 별세하셔서 위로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요. 아마 낮에 행사가 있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피곤해서 그러신지는 모르겠지만 위로 예배에 너무 적은 분들이 오셔서 제가 좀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물론 그러실 수 있죠. 그렇긴 하지만 아, 이 위로 예배에 많은 분들이 오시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많이 보이시지 않았던 이유가 뭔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요. 하지만 이, 이 장례는 우리가 좀 특별하게 생각을 해야지 됩니다. 왜 장례를 교회가 치를까요? 이제 이 세상의 것들을 다 훌훌 털어버리고 주님을 뵙게 되는 이 성도의 마지막 걸음, 그 걸음을 우리가 축복하기 위해서 또 나도 이제 당신을 따라서 주님 품으로, 품 안으로 갈 것입니다라고 하는 이 소망을 확인하기 위해서 장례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사실 우리는 장례를 하는 것이거든요.
이 오직 주님을 위해서 장례에 참석하는 이 온전한 성도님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회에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 최영희 할머니는 구십이 세시고요. 그 함께 사시는 우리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예, 백 세시거든요. 예. 그리고 나머지 가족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예, 우리 이 정말 위로가 필요하고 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되는 이때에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는 것은 참 마음 한켠이 너무나도 아프게 여겨졌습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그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워하는 이 장래에 우리가 그들의 어깨가 되어주고 등이 되어주고 따뜻한 가슴이 되어줄 때 그들이 우리의 사랑을 힘입어서 그들도 천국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이런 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심정으로 우리가 이 장례를 따뜻하게 치르게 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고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기도와 간구, 감사가 넘치는 삶을 우리에게 살게 하시도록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평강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주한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하나님 생각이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빼앗기고자 할 때에, 우리가 지치고 상할 때에 잠시 제자리에 머물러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기 쉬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 사랑을 녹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싶습니다. 그렇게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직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일하는 삶을 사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샬롬을 많은 사람들에게 경험케 하는 선한 영향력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